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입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과 정보글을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에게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활동해 주시는 소중한 창작력과 시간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및 셀프 노예로 허비하지 마시고 저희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커뮤니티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맛이 좋구나님께서 요청해 주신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의 조작 광고 근황 이런 제목으로 올려주셨는데 엄청난 조회수를 지금 게시글 카페상에 조회수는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데 이것이 또 유튜브에 올라가서는 얼마나 또 조회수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을지 좀 기대가 되는 자료입니다. 저희 쿠몽과 이름이 비슷한 쿠팡, 쿠팡의 조작 광고를 우리 맛이 좋구나님이 이렇게 추적해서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받은 것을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충전 상태가 아주 우수합니다. 휴대폰이. 안녕하세요 웹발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시기 바랍니다. 쿠팡에 입점되어 있는 상품관에서 상품 평점, 리뷰, 인증글, 좋아요 써주실 분을 구합니다. 경력, 성별, 연령 관계없이 업무는 본인 시간에 맞게 자유롭게 근무 가능합니다. 본업이 있으신 분들도 여유 시간에 할 수 있고 제2의 일자리가 필요하신 분들도 하루 2시간 이상이면 5만원에서 많게는 20만원 정도 벌어갈 수 있는 좋은 일자리 정보 있어서 연락드립니다. 아, 이거 뭐 내가 해야겠노 이거. 맛이 좋구나 님께서 뭐 일자리를 지금 소개시켜주는 게시글을 올린 건지 지금 취지가 뭐 불분명한데 하루에 5만원에서 20만원 이곳이 아주 뭐 짭짤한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바이럴 마케팅을 지금 쿠팡에 입점해 있는 업체 1666-5590 번호를 쓰시는 분, 요 부분을 역추적하시면 요 쿠팡 바이럴 마케팅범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급여 및 채용까지도 고정으로 직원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급여는 당일 정산을 원칙으로 합니다. 모집 인원은 총 13명, 선착순 마감, 꾸준히 하루에 10만원에서 20만원, 업무량, 업무 시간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1개월 이상 근무 시 보너스 1급에 200% 지급, 월 350만원 가능합니다. 꾸준히 하시는 분에게는 추가 성과금도 드립니다. 이 분야에 전문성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한두 시간이면 업무는 충분히 숙지 가능합니다. 아래의 주소를 통해서 지원 신청을 하시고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업무 관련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자를 여러 곳에 뿌리고 있는데 대놓고 요 쿠팡 주작질을 하겠다는 행위입니다. 테무랑 알리가 지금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요 악질 기업 쿠팡에서 또다시 이렇게 호작질을 하는 것을 저희 대한민국의 중심을 지키고 있는 네이버 카페 쿠몽의 훌륭한 멤버께서 쿠팡에 이런 주작질을 검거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쿠팡의 요 지금 별점 같은 것을 믿으시면 안 된다는 경각심을 다시 한번 가져야겠습니다. 이것이 사람을 뽑아가지고 요 주작 리뷰랑 상품 평점 인증글을 지금 쿠팡에서 계속 해먹고 있습니다. 쿠팡뿐만이 아니라 지금 배달의 민족이랑 쿠팡이츠도 그 배달부들의 그 실적을 조작해가지고 그것을 마치 하루에 배달을 해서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쿠팡이츠에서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오토바이를 사가지고 그 배달 종사자로 뛰어들면은 엄청난 돈을 벌 것처럼 유혹을 하는 바이럴 마케팅이 지금 대놓고 네이버 카페에서도 배달부들이 모여있는 그런 카페에서도 엄청나게 지금 그 성황리에 이 조작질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쿠팡은 익히 말씀드렸다시피 전국민 배달부 시스템, 그야말로 이 대한민국을 배달의 민족 그 자체로 만들려고 하는 집단입니다. 이 쿠팡 이츠도 유상보험을 원래 들어야지 배달민족이라는 것이 배송이 가능한데, 쿠팡이츠 같은 경우는 유상보험을 들지 않은 배달부까지도 다 끌어들여 가지고 배달부를 시키고 있고, 쿠팡맨 같은 경우도 스틱 트럭의 운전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트럭들을 오토로 바꿔가면서 그런 식으로 전국민의 직업의 질을 떨어뜨리는, 그리고 벌어들인 모든 수익금을 모두 다 해외로 가져가고 다양한 문제점을 낳으면서 이렇게 악덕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기업체인데, 또다시 이런 주작질을 저희 쿠몽에서 적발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쿠팡의 악행 중에서 이 쿠팡맨을 이용해서 지금 저지르는 악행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올려져 있던 요 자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팡맨, 쿠팡맨의 이 자료 중에서 이 자료를 보시면 쿠팡맨의 미래, 기계복종 인간 1호, 여기 CCTV에 대고 이렇게 초코파이를 하나 얻어먹고 이렇게 90도로 대가리를 박 인사를 하는 이런 지금 자료가 올라가 있습니다. 제 구멍에. 이것이 바로 쿠팡이 추구하는 세상입니다. 이 쿠팡맨을 하시거나 이 쿠팡 관련 물류센터라든지 이쪽 관련 일을 하시게 되면 인간으로서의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아주 다른 일을 하시게 되면은 사회성이 힘들어질 정도로 자존감이 바닥을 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 초코파이를 받고서는 사람도 아닌 CCTV에 대고 대가리를 90도로 박는 이런 기계복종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이것이 바로 쿠팡에서 추구하는 방향성입니다. 쿠팡에서 일을 하시게 되면 쿠팡맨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길을 가다 보면은 차량으로 막아놓고 배송을 갔다가 오랜 시간 차를 뺄 때까지 기다리는 경우도 발생이 될 수 있고, 또 엘리베이터를 오랫동안 잡아가지고 불편을 일으키거나 각종 이런 행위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쿠팡이라는 회사에 돈을 벌어주기 위해서 한 개인이 이제 경찰이 쿠팡맨을 잡아도 이것을 다 봐줍니다. 왜냐하면 좀 불쌍한 이미지, 이게 땀을 흘리고 고생을 한다는 이미지 때문에 쿠팡맨은 경찰도 안전벨트를 안 하거나 휴대폰 사용에 대해서도 봐주고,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오래 잡고 있어도 이제 약간 측은한 마음에 그래서 봐드리는 게 있고, 길에 쿠팡 트럭으로 막아도 배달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 하면서 이게 약간 이런 부분인데, 쿠팡에서는 그 점을 악용해서 이제 쿠팡맨들을 앵벌이 시켜가지고 기업체의 돈을 벌어가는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럼으로 인해서 쿠팡맨은 계속 사람들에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소리를 굽신굽신 하게끔 어쩔 수 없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다 보니까 여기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요 CCTV에 대고 초코파이를 두 개 받아 먹고는 CCTV에 이렇게 대가리 90도로 박으면서 인사를 하는 기계복종 인간 1호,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실제로 기계복종 인간의 1호는 이분이 아닙니다. 그 이세돌과 알파고의 바둑 대결에서 알파고 대신 그 바둑돌을 놓았던 일본인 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기계복종 인간 1호고 요분은 2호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올려주신 분이 조금 착오가 있으셔가지고 기계복종 인간 1호로 올려주셨는데 알파고 대신 바둑돌을 놓으신 분이 1호고 이분은 2호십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그리고 또 쿠팡에서 그 퇴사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보면 쿠팡 이츠 하다가 이제 사고가 나셔가지고 일을 그만두시거나 쿠팡맨을 하시다가 무릎 관절이 도저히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서 가족을 부양하고 어떻게 어떻게든 버티시지만 결국은 무릎이 박살나가지고 퇴사하는 경우가 거의 90% 이상입니다. 그런데 그 박살난 무릎을 국민의 세금으로 낸 건강보험료를 치료를 받는다는 부분, 이 한 개인의 사기업의 수익을 위해서 발생된 일인데, 그래서 이 쿠팡이라는 곳은 사람을 갈아 넣어 가지고 돈을 버는 곳이라는 얘기가 그냥 나온 곳이 아닙니다. 이것이 내용을 자세히 알고 보면, 그리고 이 쿠팡에서 이 영세한 쇼핑몰 개인 대학생들이 뭐 액세서리라든지 뭐 이런 거 소소하게 100만원치 사서 팔고 이랬던 시절이 있는데, 쿠팡이라는 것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모든 영세한 쇼핑몰은 모두 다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내수 시장을 이렇게 파괴해버리면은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아주 편하게 집에서 앉아가지고 뭐 하루 당일 배송 때문에 쿠팡에 대해서 이제는 끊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겠지만, 결과적으로만 놓고 보면 내수 시장이 박살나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지역의 전체적인 균형이 붕괴되고 여러분들의 일자리가 다 사라지는 겁니다. 내수시장이 활성이 돼야 그 동네에 있는 이불 가게라든지 다양한 그런 문구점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수익을 내고 그 돈이 지역에서 돌아야만이 여러분들을 채용한 그런 회사에서도 수익을 창출하고 여러분들의 그런 임금이 발생되고 하는 것인데, 이 쿠팡에서 이곳을 싹쓸이 해가 버리면은 내수시장이 박살나고 국민들의 무릎이 다 갈려가 가지고 이렇게 벌어진 돈은 해외에 있는 투자자들, 사모펀드에서 있는 아랍 투자자들에게 대부분 가게 되고, 그리고 제트 배송을 하는 쿠팡의 그 물건들 대부분 다 중국 물건들을 구매하기 위해서 또 중국으로 돈이 들어가게 되는 이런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렇게 또 쿠팡의 주작질까지 저희 대한민국을 중심을 지키고 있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의 우리 훌륭한 회원님께서 이렇게 쿠팡에 요 상품 평점 리뷰 인증글에 요 바이럴 마케팅을 돈 주고 사는 요 16665590님을 추적해서 잡으셨습니다. 이런 상황을 전달드리면서 테무와 알리의 성공을 저희 쿠몽에서는 기원하는 바입니다. 악질 기업 쿠팡이 대한민국을 떠나는 그날까지 열심히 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으신 우리 모든 쿠팡 퇴직 직원분들은 저희 쿠몽에 오셔가지고 요 게시판 중에 갤러리 중에서 또 우리 여러가지 사회적인 문제를 다루는 곳이 있으니까 거기서 많은 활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맛이 좋구나님께서 요청해 주신 영상 게시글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